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아멘. 내 궁핍함을 늘 채워 늘 채워주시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가 늘 보호하십니다. 보호하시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할렐루야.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에 깊이 들어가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상반기 전도축제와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공동체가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가슴으로 품어 믿음을 계승하는 세대를 일으키는 복된 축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축제 준비위원들을 축복하시고 노방전도와 이벤트 데이 및 모든 준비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케 하여 주옵소서. 작정자와 인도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김해담, 박예솔, 이은별, 이치아, 최지원, 김은재, 박태양, 이재옥, 신승호, 서주영, 심건, 강민석, 김진아, 백기열, 변준호, 양지원, 김혜린, 엄민영, 엄민식, 김태한, 정지환, 이준, 김효재, 이지성, 김강현, 안채아, 전찬영, 지현우, 전희영, 김서아, 라영민, 배지성, 서지영, 이서윤, 최이삭, 조문기, 최하늘, 김민지, 김정인, 송경윤, 엄수빈, 김여은, 김민지, 최하한, 경규빈, 김유희. 하나님, 모든 인도자들 기름 부어주시고 태신자들 마음을 감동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상반기 전도축제를 위해서 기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린이를 통한 온 가족 천국 백성 만들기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님 기름 부어주셔서 모든 공동체가 다음 세대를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어린이를 거부하지 않고 축복하신 예수의 마음으로 그렇게 섬기며 세워가는 그런 열매를 맺는 축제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각 공동체와 모든 영역들 가운데 하나님 적극적인 하나님 준비 과정에 참여케 해 주십시오. 준비원들을 축복하시고 예정된 노방전도와 이벤트데이 등 모든 일들 가운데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인도자, 태신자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 이 자리에 초대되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들고 단위에 서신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도축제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구십삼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이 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이 시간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르는 통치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우리 주말은 주일을 기다리는 설레임이 있는 날입니다. 자, 봄바람이 아주 따사로운 계절에 주님의 어떤 따뜻한 사랑의 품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들과 사냐도 참 좋지만은 주님의 품만큼 좋은 안식처가 없는 것이죠. 주님의 품 안에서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이 다 떠나가며 오늘 하나님의 은혜의 우산 안으로 다 들어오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특별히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보면 누가 세상을 통치하느냐 하는 것에 대한 아주 시인의 노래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 여러분 이 성경 말씀에 누가 우리를 통치하느냐라고 할 때 영어 성경은 뭐 영어 성경인데 여러 번이 있잖아요. 근데 아주 어, 아주 이 대중적인 영어 성경에는 The Lord is King이라고 표현합니다. 아, 우리 주가 우리의 왕이시다 하는데 그 왕은 어, 정말 스스로 존재하는 왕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누가 물을 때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니라 하고 이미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처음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드러내셨어요. 이것은 그분의 권위는 누구에 의해서 의존되어 있지 않다. 자, 우리 히브리서 육 장에서도 하나님이 약속을 할 때 자기보다 높은 이가 없으므로, 그래서 진짜 하나님이시죠. 자기를 가리켜 스스로 맹세했다. 자, 이것만큼 확실하게 맹세가 없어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의 언약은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어떤 높으심을 두고 약속했는데 그 하나님 자신이 자신을 두고 약속한 것이다. 이것만큼 강력한 약속이 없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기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아마 이 동물들을 많이 키우는 사람들, 특별히 또 목동들은 양들이 다 이게 백 마리든 천 마리든 만 마리든, 물론 들짐승한테 가끔 찢기는 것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도 관리하는 데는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양들은 스스로 판단 능력이 없어서 그저 목자가 이끄는 대로 구르르 떼로 다니기 때문에, 그럴 때 야, 저 만 마리를 이끄는 저 목자의 권위가 정말 하늘을 뚫는구나, 우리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네? 그것은 아주 유사한 사람들, 서로 비슷한 사람들 가운데서 당신의 실력을 인정합니다. 당신의 어떤 지혜를 인정합니다. 당신의 어떤 리더십을 인정합니다. 그럴 때 권위가 점점 새는 건데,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 앞에서 그 군계일학의 어떤 존귀한 모습으로 계신다고 한들 그게 하나님의 권위를 우리가 세워줄 만한 어떤 자격이 되질 못해요, 인간이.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절대성이고 말씀하심이 절대성이고 그리고 그의 권위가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절대성이다 하는 걸 안다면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셔, 입으시며 그랬습니다. 예, 재미있죠?
권위의 옷을 입었고 능력의 옷을 입었고 그는 창조의 옷을 입은 겁니다. 자, 이것은 오늘 시편 기자가 고대의 왕들이 입고 있는 옷을 은유하면서 오늘 하나님도 저런 능력의 옷을 입으셨겠다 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우리 왕조 시대 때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통적으로 우리가 왕이 입는 옷들은 확실히 서민하고 틀리죠. 자, 유럽의 귀족들 채색 옷이라는 게 뭡니까? 그 집안이 특별하게 아버지의 가업을 이을 자, 또 귀족들, 왕족들, 이런 구별적 의미가 있어요. 일반 평민들은 단색 옷을 입습니다. 뭐 우리만 단색 옷을 입은 게 아니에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왕은 뭐 소위 말하는 곤룡포라고 불리우는 옷도 있죠. 그래서 용 그림에 뭐 발가락 다섯 개가 아주 야리하게 아주 어, 이 보고 있는 뭐 이게 오조 통보라는 금색실의 옷을 가슴에 이렇게 다 새겨서 왕의 권위를 드러내고, 또 왕이 이제 여기 허리에 띄우는 그 허리띠, 이 옥대라고 부르는 거죠. 옥대. 그리고 왕관 뭐 이런 걸 통해서 이게 이제 에, 여러분 화려할수록 그 나라의 왕의 권위를 상징함이 있죠. 뭐 전에도 제가 한번 어, 본 것을 한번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지만은, 이제 영국에 갔을 때 그 영국 그 왕들의 그 왕관을 보는데 그 한 일, 이 초 이상을 보여주질 않는 거예요. 그, 그만큼 이게 어마어마한 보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에스카이테를 타고 쭉 지나가면 이 왕, 이 왕, 저 왕 쭉 썼던 왕관들이 쭉 도열해 있는데 우리가 사열하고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 받긴 합니다만은 그 왕들 그 왕관 위에 금에다가 그 안에 엄청난 보석을 박아서 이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의 왕이 어떤 권위와 영광과 부를 누리는지를 한눈에 그냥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신라 금관도 화려하잖아요. 어, 화려하긴 하지만 그러나 그 안에 뭐 그렇게 대단한 뭐 보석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옥을 끄트머리에 달아가지고 그 금으로 길게 해서 그저 어 멋지게는 조각을 해놨지만은 이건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게임이. 그러니 온 세상을 통치하신 하나님의 영화와 권위를 드러낼 때 뭘로 드러내겠어요? 우리가 천국의 열두 개의 진주문 뭐 황금길을 거리며 보석의 문을 통과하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다고 상징합니다만, 하나님은 하나님 존재 자체로서의 그 권위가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욥기서에 보면 온 우주 만물도 하나님이 공중에 매달아 놓고 계시다. 매달아 놓고 계신 그 힘의 원천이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별이 흐리지 않고 별들이 제 궤도를 잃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완벽한 그의 손으로 모든 것을 쥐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이거 아마 흔들리면요, 어마어마한 대격변과 지구와 기후의 엄청난 기후 변화와 아마 달의 각도가 조금만 틀려도 엄청난 뭡니까? 여기 바닷물의 피해와 또 때로는 냉해와 또 열파에 의해서 엄청난 충격적인 죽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 딱 보존하고 제 위치를 지키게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우리 지구가 태양 쪽으로 일 킬로미터만 더 가도 아마 지구는 엄청난 변화를 겪을 거예요. 아니 거꾸로 일 킬로미터만 멀어져도 엄청난 나듯 새로운 또 빙하기를 맞게 될 거예요. 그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붙들어 놔서 만들어 놓은 이 자리가 정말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의 손에 의해서 붙들려 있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죠. 세상을 통치하는 전능자 앞에 우리가 겸비한 예배로 나가야죠. 오늘 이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하나님은 누가 창조한 창조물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는 그야말로 영원 전부터 있었고 영원 후에도 계실 그분이 시간을 창조했고 공간을 만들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권자로 섭리자로 계시니 어떻게 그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여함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요, 이제 여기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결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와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한테 가시적으로 설명해 주고 싶은데 하나님이 비유적으로 큰 물이라고 했어요. 큰 물. 큰 물은 어마어마한 홍수를 상징하기도 하고, 여러분 큰 물이 한번 불면 어, 뭐 화재하고는 게임도 안 됩니다. 이건 다 쓸어가 버리니까 흔적도 없잖아요. 이 방글라데시 같은 나라 주변에 수만 명이 한꺼번에 쓸려나가면 집 자체가 흔적이 없잖아요. 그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근데 큰 물이라는 개념에는 성경에는요, 노아 홍수 때의 그 큰 심판이 염두가 있는, 염두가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사십 일 사십 야를 계속 땅의 수층이 터지고 하늘의 오존층이 터지면서 물이 이 땅에 샤워장처럼 펑펑펑 터졌을 때 아라랏산까지 참 물이 차지고 온 땅에 물이 가득할 때 호흡 있는 모든 것들이 죽어나가고 사람들은 물결 속에 그저 익사 상태로 그냥 대규모로 사람들이 비참하게 죽어나갈 때 그 공포는 여러분 일로 말할 수 없죠. 그러니까 고대 근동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이 물에 대한 신화가 없는 나라가 없잖아요. 네? 인도네시아도 있고 뭐 길가메시 서사시에도 있고 그 노아 홍수가 국지전이 아니고 지구촌적으로 전부 덮었다는 걸 예표해주고 보여준다면 다 조상선대 때 물에 대한 공포, 물에 대한 두려움. 근데 그 물을 움직이는 분이 누구냐? 여호와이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참 재미있는 것은요, 오늘 이사야 팔 장에서는 아수르를 유브라데 강으로 비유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십육 장에서는 오늘 애굽을 나일강으로 비유합니다. 그래서 유브라데, 나일강, 이게 강이라는 것은 생명의 원천이요 생수의 근원이요 하는데 큰 물은 심판이에요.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가 크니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지류의 한 나일강이나 뭐 유브라데강 같은 그런 세계적인 제국일지라도 큰 물로 덮어버리면 이건 그야말로 존재도 조차도 어, 드러낼 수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지금도요 우리가 첨단 무기를 자랑하고 핵무기를 어, 만들어 놓고 세계를 위협하지만 하나님의 핵폭풍 어마어마한 거예요. 하나님의 한파, 하나님의 열파, 하나님의 건조한 기운들. 여러분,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파괴적 무기로 하나님을 향하여 교만을 떨다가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인간은 얼마나 미미하고 일의 편저와 같은 존재인지를 하나님이 역사 속에 보여주잖아요. 지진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서해안은 일본하고는 게임이 안 될 만큼 중국이 온갖 원전을 다 갖다 놨는데 거기에 한번 지진 터지면 서해 바다일 뿐만 아니라 한국 서울, 인천, 대한민국은 완전히 죽는 겁니다. 네? 일본의 지진이 타산지석 남의 이 강 건너 불이 아니라, 네? 그래서 우리가 만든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앞에 하루하루 살얼음처럼 밟고 지나가고 있다는 생각을 할 때 겸손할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여기 보니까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 이 파도를 경험해 본 분들은 이게 아무리 거대한 삼만 톤짜리 유조선일지라도 파도가 거대한 너울성 파도가 올 때 이것도 흔들리면서 높이 수십 미터 올라가다 떨어질 때 순식간에 전복되고 순식간에 중간에 떡 부러져 버리면서 바다에 침몰할 수 있다는 걸 알아요. 결코 이 태평양 한가운데 나가서 오만, 오만 톤, 십만 톤짜리 배를 띄운다 한들 안전 보장이 될 수 없더라. 그 풍랑이는 파도. 오늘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마가복음 사 장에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 에, 거라사로 지나가자고 했잖아요. 그때 큰 풍랑이 덮쳤잖아요. 근데 그 풍랑 앞에 제자들이 얼마나 두려운지. 왜요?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공통분모적인 두려움의 노래가 터져나오는 거죠. 이것은 이길 수 없고 이제는 침몰이고 난파되어서 우리는 시체가 이제 이 호수 위에 둥둥 뜨게 되나이다 하는 이미 가시적인 죽음의 그림을 보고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그 풍랑이는 바다를 예수님 어떻게 하셨어요? 꾸짖었다고 했잖아요.
파도로 거대한 너울성으로 다가올지라도 오늘 저가 뉘시기에 창조자라 이 말입니다. 저가 뉘시기에 섭리자라 이 말입니다. 저가 뉘시기에 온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신 분이라 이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 오 절 말씀에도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오늘도 현대과학이 아무리 기상학이 발달하고 오늘도 어, 오늘 사계절을 조종할 수 있다고 착각할지 모르지만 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날 길이 없어요. 그분 앞에 겸손하며 그분을 인정하며 그분을 높이며 살라는 메시지로 오늘 시편 구십삼 편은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영원에서 영원까지는 통치하시는 주님, 오늘도 나를 섬세하게 다스려 주옵소서. 주여 부르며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왕의 옥가슴과 하나님 왕의 화려함, 그러나 하나님의 능하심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여, 여호와의 능력이 크시다, 크시도소이다. 큰 물, 많은 물 소리, 큰 파도, 하나님 무시무시한 노아 홍수마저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에 심판도 받고 휩쓸려 나가기도 하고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기도 한 것을 아나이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엘니뇨나 라니뇨, 지구촌에 불고 있는 한파와 열파, 이곳에 일어난 하나님 지진과 수많은 하나님 태풍과 수많은 기근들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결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제일 크게 우리의 안정과 상황을 지킬 수 있음을 압니다. 우리가 가진 무기로 교만할 수 없고 우리가 가진 생산성으로 하나님을 대할, 대적할 수 없고 여호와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친히 보호자가 되고 인도자가 되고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구원자가 되셔서 나의 영원한 방패, 나의 영원한 보호자이심을 인정하며 나갑니다. 여호와는 누구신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여호와는 누구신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분이셨나이다. 만드신 이가 없이 스스로 권위를 세우시는 분, 스스로 존귀와 영광의 이름을 높이시는 분, 오늘 당신의 이름이 영화로워지며 당신의 이름이 영광스러우며 당신의 이름이 찬양을 받기에 합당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치드케누, 여호와 라하, 여호와 로이, 여호와 라파. 당신의 이름 속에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과 회복과 치유와 능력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당신은 천상천하에 유일하게 우리의 영광을 받으셔야 할 뿐이고 우리의 찬송을 받으셔야 할 뿐이고 우리의 노래를 받으셔야 할 뿐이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헌신을 받으셔야 할 뿐이고 우리의 기도와 감사를 받으셔야 할 뿐이고 여호와여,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당신은 당신됨의 아름다움의 은혜를 우리에게 펼쳐주옵소서. 누가 능하신 여호와의 심판의 손을 하나님 가함이 대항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치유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누가 주의 앞에 설 자가 있겠습니까? 오늘 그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덧입은 우리로서 오늘도 담대히 주 앞에 서며 주의 긍휼을 구하며 주의 자비를 구하며 주의 인도를 구하오니 능하신 여호와여, 이 코로나 시대에 감히 왕으로 군림하는 하나님의 전염병의 세력이 오늘 참 왕 되신 주님 앞에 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짓된 왕 코로나야, 내가 참된 왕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에게 명령하노니 오늘 내게서, 공동체에서, 이 땅에서 오늘 두려움을 주고 있는 어둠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예 주님, 예 주님, 하늘문이 활짝 열리고, 예 주님 하나님의 은혜가 열리고, 예 주님 하나님의 축복이 열려서 오늘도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 보좌 앞으로 오늘 우리가 담대히 나가는 그런 믿음과 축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만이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결재만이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 아버지여 순종의 대상이나이다. 오늘 이 땅에 거짓된 것들이 하나님 가짜 왕들이 오늘 주님을 제쳐놓고 왕노릇하지 않도록 오늘 두려움의 왕, 오늘 걱정의 왕, 염려의 왕, 쾌락의 왕, 저주의 왕, 물질의 왕, 오늘도 하나님 참된 주님 앞에 부복을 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순복하는 놀라운 회복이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십시오. 은혜의 문을 여시고 구원의 문을 여셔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자녀들을 살려주시고 주의 자녀들이 바로 이 은총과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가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